더 글로리를 통해 알아보는 공기색전증. 주사기 공기로 정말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요? 더 글로리 2 예고편에서
그거 아세요? 공기를 다 안 빼고 주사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라고 말한 장면이 있습니다. 공기가 일단 주사기를 통해 혈관 안으로 들어가면 공기색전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혈관으로 들어간 공기가 혈액의 흐름을 막아서 각종 장기에 영향을 줄 수가 있고, 이러한 현상을 공기색전증이라고 하죠. 자, 그럼 조여정의 말대로 정말 주사기의 공기로 누군가를 고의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할 수가 있을까요? 정답은 가능하지만 정말 힘들다입니다. 첫째, 조여정이 들고 있는 주사기는 고작 해야 5cc도 안되는 작은 사이즈라는 점. 둘째, 통상 약물을 정맥을 통해서 주입한다는 점입니다. 정맥을 통해 고의적으로 상대방을 해하려고 한다면 공기를 얼마만큼 주입을 해야 할까요? 문헌마다 다 다르지만 통상 300에서 500cc 정도의 공기가 주입되어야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혈액은 결국 돌고 돌아 우측 심장으로 들어오고 다시 폐로 순환되는 구조입니다. 우측 심장의 혈액과 폐의 산소가 만나는 작은 공간에 공기들이 막아서 결국은 산소 교환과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주사기로는 어림도 없죠. 자, 그럼 동맥의 경우는 어떨까요? 동맥의 경우는 아주 적은 양의 공기로 뇌동맥과 심혈관 동맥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즉슨 조여정이 들고 있는 작은 주사기로도 상당히 위협적일 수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다만 정맥과 다르게 동맥의 주사기로 공기를 주입하려고 하면 여러 기구들과 좋은 스킬이 있어야 합니다. 과연 조여정은 정맥을 통해 5cc 주사기로 60번을 넘게 공기를 주입하려고 했을까요? 아니면 동맥 혈관 라인을 잡는 수고를 무릅쓰고 한 번만 주입을 하려고 했을까요?